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약한 나를 강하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지혜나 용맹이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자신의 지혜나 용사는 자기의 용맹이나 부유한 자는 자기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자인 줄 깨달은 것을 자랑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얻은 것, 즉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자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이 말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나 용맹이나 부함을 더 자랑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용맹스럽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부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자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들에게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다른 당신과는 좀 더 특별한 사람입니다. 당신보다 좀 더 특별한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타인보다 더 특별한 존재로 인정되고 대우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이 타인들이 가지지 못한 것일 때 그것을 자기만의 고유한 능력으로 여기고 사람들에게 자랑합니다. 특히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하지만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없는 것일 때 그것은 그를 더 자랑스럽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한국 사회에서 제일 좋은 직장이 뭐예요, 여러분? 공무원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진짜 수십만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공무원이 되면 부모님들이 벌써부터 자랑을 해요. 왜? 많은 경쟁을 뚫고 내 자식이 이렇게 공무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내 자녀가 똑똑하다, 능력 있다, 지혜롭다, 이런 것들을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 더 나아가서 내가 이만큼 자식을 잘 길렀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자부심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자랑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시험에 떨어진 걸 자랑하진 않아요. 그죠? 내가 사업에 실패한 걸 자랑하진 않아요. 즉 모든 사람들이 다 갖기를 원하지만 다 가질 수 없는 그것, 이것을 내가 가졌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자랑으로 여기는 겁니다. 그것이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자랑하는 것들이요, 시간이 갈수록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여러분 어땠어요? 강한 것, 많은 것, 큰 것, 지혜롭고 용감한 것, 이런 것들이 자랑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좋은 학교에 들어가거나 좋은 직장을 갖거나 혹은 많은 재산을 모으는 것 등등을 자랑으로 여기고 그것이 자기의 삶의 기반을 든든하게 한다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요, 예전에는 좀 뭐라 그럴까요? 인정받지 못했던 것들이 좀 뭐라 그럴까, 좀 자랑거리처럼 여겨지는 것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예전에 여러분 우리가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만약에 누가 가수를 한다 그랬으면 집에 부모님한테 혼났어요. 어디서 딴따라를 <laughs> 그러느냐고. 왜냐하면 그 가수라는 직업이 사람들 앞에 좀 뭔가 인정받지 못하고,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어떤 이 가수들이 이런 어떤 자신들의 법적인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사회였기 때문에 맨날 그 사기당하고 공연하고 노래 공연비도 못 받고 이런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가난하고 어떻게 보면 불안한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가수나 또 연예인이나 요새는 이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랩하는 것도 옛날에는 가수로 안 쳤는데 랩을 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정말 천하게 여기고 별것 아니라고 여겼던 것들이 오늘날에는 여러분 어때요? 하나의 특별한 재능처럼 여겨지고 인정받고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날 보면 여러분 어때요? 좀 언젠가 한 몇 년 전부터 무슨 경연대회 가수를 뽑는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젊은 청소년들이 진짜 한 번씩은 다 오디션에 보겠다고 접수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전에는 자랑이 아니었던 것이 자랑이 되고 힘이 아니었던 것이 힘이 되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명과 사회의 발전은 이렇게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게 하여서 새로운 가치관을 만들었고 그 가치관에 따라서 이러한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발상, 이러한 생각의 전환은요, 이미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오래전부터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 세상의 지혜와 용맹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달은 것에 대하여서 자랑하라고 하셨던 이 말씀, 그죠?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소유물을, 그죠? 그것을 자랑하던 사회 속에서, 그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소유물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라. 즉 우리들의 믿음을 자랑하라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런 것이 자랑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믿음을 자랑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보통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사람을 인정할 때는 그 사람이 부자든지 혹은 지위가 높든지 혹은 아니면 똑똑한 사람이든지 이럴 때 우리가 존귀하게 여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외면하고 가난하고 무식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이 이 자기들의 능력으로 정말 자신들을 대단한 존재라고 사람들 앞에 자랑하던 사람들을 부끄럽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소유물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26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이게 누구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교인들을. 야, 니네들 스스로를 돌아봐봐. 그러면서 말해요. 육체를 따라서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무슨 말이에요? 너네들 무식하잖아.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그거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 너희들 봐봐. 너희들 많이 배우지 않았어. 무식해. 이 말입니다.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야, 너네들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이 말이에요. 너가 뭐 할래? 이런 말입니다. 문벌이 좋은 자가 많지 않다. 야, 너네 집안 볼 거 없어. 너네들 노비야. 너네들 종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신 것은 지혜로운 자, 능력이 좋은 자, 문벌이 좋은 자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너희를 부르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존대를 받지 못했던 자들, 존경은커녕 오히려 멸시와 천대를 받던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요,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어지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이미 성경을 통하여 수없이 많이 입증되어진 사실입니다. 히브리서를 보게 되면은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기드온과 바락과 삼손과 입다와 다윗 등을 바라봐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기도 되며 전쟁에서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가장 연약한 존재로 던져진 거예요. 그 사자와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칼도 창도 없이 자신의 몸을 그 사자의 날카로운 이빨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갑옷도 없이 방패도 없이 사자 앞에 던져졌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는 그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어떠한 무기도 가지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 그들은 성을 무너뜨릴 만한 어떠한 공성장비, 즉 이런 어떤 돌을 멀리 날릴 수 있는 무거운 돌을 날려버릴 수 있는 어떤 기중기나 어떤 이런 것들 하나도 없이 그저 뭐예요? 언약궤를 메고 선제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그 여리고성을 매일과 같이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7바퀴 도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함성을 지른 것을 통하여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도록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상태, 그들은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 앞에 사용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스스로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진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시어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잘한다고, 스스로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철저하게 낮추셨습니다.
바벨탑을 쌓는다는 것, 여러분, 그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때 당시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교만이었죠. 그죠? 그들은 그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늘까지 닿게 해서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벗어나자라고 그렇게 외쳤던 겁니다. 하나님께 도전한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의 가장 기본적인 의사소통 도구인 언어를 혼잡게 하심으로써 더 이상 그들이 힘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만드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과학기술 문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인 생명을 만들어내는 것에까지 사람들은 도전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개나 돼지나 뭐 혹은 양이나 이런 것들을, 토끼나 이런 것들을 복제해낸다 그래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야, 이러다가 정말 인간까지도 복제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믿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과학자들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과학실에서, 실험실에서 연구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셨던 것을. 정말로 우리 인간이 사람의 모습을 복제해낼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때까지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는가? 그죠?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그 순간 낮추시고 무너뜨리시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사람이 스스로 자만하려고 할 때, 스스로 교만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의지하던 것들을 파괴하셨고 그들이 쌓아놓은 것들을 무너뜨리시면서 그들이 사랑하는 것들을 떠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철저하게 낮아지고 약해지도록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그렇게 낮아지고 그러한 자들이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부서진 마음을 가지고 고백할 때에, 자신의 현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이 기드온이고 그것이 바락이고 그것이 삼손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사기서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은 바울은 자신을 괴롭히는 질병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그 받은 응답을 그들에게, 성도들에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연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사도 바울이 정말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었잖아요. 하다못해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을 정도로, 그죠? 그러한 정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고질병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정확하게 성경에서는 말하지 않지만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나의 이 약한 것이 떠나기를 위하여 세 번 기도했다 그랬어요. 바울이 어떤 한 문제를 가지고 두 번 이상 기도한 적이 없어요. 그죠? 명령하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문제를 두고 세 번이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만큼 또 그는 그것을 해결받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세 번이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즉 내가 연약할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내가 더 아플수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내가 더 힘이 들수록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오히려 약해서도 즐겁고 내가 약해서도 기분이 좋고 내가 더 약해서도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 왜? 내가 약할수록 주님이 나에게 베푸실 은혜가, 주님이 나에게 주실 능력이, 주님이 나를 통하여서 일으키실 그 능력이 더 기대되고 더 기다려지고 더 간절히 바라지고 그것이 더 크게 역사할 것을 믿기 때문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지혜가 되시는 것은 바울의 이 연약함 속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낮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에 그가 이 병조차 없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면 그는 어쩌면 교만할 수도 있었고 어쩌면 정말 그 이적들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고자 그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약한 부분을 그에게 남겨 놓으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역사상 수많은 이단들이 되어진 것들을 보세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누굽니까? 지금은 이제 많이 그 기세가 줄어들었지만 박태선 씨 같은 사람, 그죠? 그 사람은 남대문 교회의 장로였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기도하면 병이 낫고 이러니까 점점 점점 그 자기가 기도할 때마다 사람들이 병이 낫는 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처럼 자만하게 되고 결국에 가서는 자기가 내가 재림예수라고까지 하는, 그래서 자기의 추종자들을 모아서 집단 생활을 하게 이르는, 여러분들이 지금 요새는 잘 보이지 않지만 신앙촌이라고 하는 그런 상표를 가지고 나오는 물건들까지 만드는 그런 집단 공장까지도 만들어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역사를 보게 되면 박태선 씨뿐만이 아니라 정말 그 우리가 지금 오늘날 말하는 이만희 씨나, 그죠? 구원파를 했던 사람들이나 정명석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뭔가 자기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자만해서 이단의 길로 빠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이 그 길을 걷지 않도록 그에게 약한 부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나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구나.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도록 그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의 연약함은 그의 은혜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해야지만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얻은 것이 없다는 것을 고백해야지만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음을 고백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해야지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가지고 그분의 강함으로 채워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그분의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낮음을 그분의 존귀와 영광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31절에 기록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늘 우리가 연약하지만 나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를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임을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솔교회가 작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고자 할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2020년 하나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자랑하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실 은혜를 자랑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을 찬양합시다. 이러한 은혜의 자리에 낮은 마음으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